비행기 승무원 시절에 전라도 말로 생긴 별별 이야기랍니다. 비행기 승무원이셨으면은 아유 출중하실 건데. 자, 순천에서 오셨습니다. 윤보미나님.
아따, 근데 5월에도 대가리가 벗어져 불겠네요. 좀 옷 좀 벗고 와서 해도 되겠죠?
그라쇼 그래. 야, 여간 품이 있는디. <laughs> 입 대는 순간 살벌하여. <laughs> 아, 진짜 승무원분들은 다르시구나. 네. 어머나. 어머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순천에서 온 윤보미나라고 합니다. 봄에 났다고 봄이나여라. 학창시절 저의 꿈은 고향인 순천을 무조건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스튜어디스가 돼갖고 전 세계 구석구석을 다 가보고 싶었단게요. 간절함이 통했는가, 이뻐서 그랬는가, 하다 야물어서 그랬는가, 마침내 당당히 대한항공에 입사를 했고 드디어 신입승무원 교육을 받고 첫 시승을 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봤어요. 모다들 위험하다고 말기드만 아따 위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것은 신세계였고 딱 나의 스타일이었습니다. 승무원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살찌면 overweight로 뺄 때까지 비행기를 못 타불어요. 복도에 찡게분께. 그리고 무단 결석을 하면 미스 플라이트라고 영원히 진급을 못 해불어요. 그리고 절대로 일하고 사투리를 쓰면 안 돼요. 저도 여우같이 서울말을 구사하면서 영어나 일어를 밥묵대기 말해불고 또 방송을 잘해갖고 3개국 언어로 기내 방송도 했단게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비행기는 뉴욕까지 가는 대한항공 321편입니다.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Korean Air 901 bound for Paris. Our flight time to Paris will be 11 hours 45 minutes after takeoff. 여기까지가 영어예요. 영어인 줄 알고.
이러도 해야지. 皆様こんにちは。今日もコリアンエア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런데 오늘이 사투리 대회 아니에요. 손님 여러분 잘 들으시오. 잭재금 안근 자리마동 띠가 있을 것인데 시방부터는 그것을 야물딱지게 꽉 잼매 주시오. 그리고 비행기가 날아가는 동안 담배는 절대 피우들 말아 주셔야 쓰겄어요. 맹심하시시오. 이라고 전라도 말 익숙한께 엄마 아빠랑 전화할 때랑 고향 사람을 만나면 전라도 말이 절로 튀어나온단께요. 한 번은 국내선을 타는 기간에 여수 오는 비행기에서 고등학교 때 찐 짝꿍을 딱 만나버렸는데 참말로 눈물나게 반가워서 순식간에 제가 스튜어디스란 신분을 잊어본 거예요. 아따, 가시네. 결국 쌍꺼풀 해불었냐. 근데 나가 그때도 야구했지. 니는 원래 눈이 째깐한께 선이 굵어보면 꼬막 까놓은 것 같다 아니냐 안 했냐. 무조건 얍실하게 째야 된다 했는데 살짝 꼬막 느낌이 난디 그래도 돈 써놓은 게 내 친구 이삐다 이삐. 아따, 같이 있던 남승무원이 제가 외국어로 말한 줄 알았다면서 언니 이거 도대체 어디 말이에요? 아따, 어디 말이긴 어디 말이야. 지금 여수 가고 있잖아. 고객 맞춤 서비스로다가 여수 갈 때는 여수 말이제. 유니폼을 입고 사투리를 말하고 난 게 겁나 시원하더란게요. 30대가 다가올 즈음 꽃이 피면 늘 소풍을 다녔던 선암사에 그 꼬막 까놓은 눈이 된 그 친구랑 여행을 와서 저는 두 번째 꿈을 꿨습니다. 그것은 세계라는 큰 공간에 친숙하면서도 정작 가장 낯선 공간이 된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저만 성장한 게 아니었습니다. 고맙게도 다시 돌아온 제 고향은 더 근사하게 성장을 해 있었습니다. 유럽의 어느 도시가 부럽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정원과 갈대습지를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집에서 5분 거리. 작년에 순천만 국가정원축제가 있었죠. 서울에서 수많은 지인들이 순천을 다녀갔고 저는 국가정원을 100번도 더 가봤어요. 그래가지고 마치 우리 집 정원인 양 길도 환해불고 자부심이 충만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속속한 아름다움을 갤차주니라고 시장보다 더 바빠불어 제가. 예. 그러던 어느 날 순천만에서 배를 타고 철새들 가까이 이렇게 다가가는데 여성 갯벌 해설사님이 저쪽에 새를 가르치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저그 새가 왜가리란 것인데 참말로 느자구가 없어라. 저것이 절대로 먹이를 지 혼자 찾아 나서는 법이 없고 묵을 것이 지 뽀짝 앞에 올 때까지 꼼짝 달싹을 안 해불어요. 먹성도 무지하게 좋아갖고 만석도 묵는디 묵을 것이 지 앞에 올 때까지 지달렸다가 묵고만 살아도 또 굶어 죽던 안 해요. 아주 우덜 가차운 데서 요런 새들 다들 본 적 있지라 이러시는 거예요. 아, 왜가리가 그런 성질이 있구나 하면서 뚫레 뚫레 보고 있는데 우리 집에도 왜가리가 한 마리 있어라. 종일 철새니 텃새니 설명하느라 되어서 죽겠는디 집에 가면 나가 밥상 차려줄 때까지는 꼼짝도 안 하고 지달리고는 그런 왜가리가 한 마리 아주 징해 물어라. 다들 집에 그런 천연 기념물 한 마리씩 키우고 있지라. 그리고는 아저씨들을 쳐다보면서 우리 순천만 습지 와서 왜가리 봄시롱 그러고 상구 밥 지달리시만 하는 양반들 이참에 반성 좀 하시오 잉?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왜가리와 반려견 별이 다리와 그리고 고향 사람들과 그곳을 다녀가는 누군가와 함께 고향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꿈을 꿉니다.
끝났습니다.
네, 저의 세 번째 꿈을.
자, 비행이 끝났습니다. 자, 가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 쫓아내도 고향은 떠난 자의 것이라고 합니다.
가심서.
다시 돌아온 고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겨운 전라도 말 하면서 오늘 하루 잘 놀다 가시고 오진날 배부시오.
키 차이가 상당하죠? 예, 고맙습니다. 야, 어쩜 이렇게 말씀도 잘하십니까?